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, 외국 애들이 한국 남자를 봤을 때 뭐에 대해서 제일 많이 끌리는지, 그리고 또 그 외국 여자들을 이제 그 꼬실 때 무엇을 해 놓으면은 어, 관심을 끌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일단은 한국 남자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동양 남자 기준이죠. 어, 일단은 저희가 이제 다른 인종보다는 이제 더 이제 잘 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첫 번째는 이제 무술이에요. 어, 태권도. 그러니까 어, 외국 애들은 이런 어, 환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음, 동양 사람들은 무술에 다 능, 능하다. 어, 다 뭐 브루스리나 이연걸처럼 되게 막 어, 태권도 유단자 그런 어, 사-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이제 외국 여자들한테 어필하고 싶으면은 음, 태권도나 합기도 어, 중에서 배워놓는 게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. 근데 어, 제가 개인적으로는 태권도가 사실은 더 합기도보다 파괴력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무술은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태권도의 그 발차기를 할 때 외국 애들은 되게 그 그거를 좀 웃더라고요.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음, 예를 들어서 술집에서 남자 둘이서 싸운다고요. 그런데 어떤 그 상대방이 주먹을 쓰지 않고 발차기를 했을 때 외국 애들의 인식은 발차기를 한다는 것은 자기가 그 사람보다 불리하기 때문에, 아니면 무섭거나 아니면 어, 질 것 같으니까 발차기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저희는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. 사실 발차기가 더 파괴력이 있고 그런데 어쨌든 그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. 보이는 시각마다. 그런데 뭐 일단은 합기도도 굉장히 좋은 그 무술이죠. 그 관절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어떤 그 힘을 역이용해서 이렇게 넘어뜨리는 그런 기술인데, 저는 일단 예전에 합기도를 배웠는데요. 합기도가 상당히 좀 매력적인 그 스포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태권도나 합기도 중에서 어, 배워놓는 게 어, 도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초밥! 초밥이 무엇인지 아시죠? 그 일본에 이제 스시라고 하고 우리나라는 초밥이라고 하는데, 사실은 이제 북미 같은 경우에는 북미뿐만 아니라 뭐 많은 서양권 나라에서 초밥 굉장히 좋아합니다. 특히 여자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 본인이 초밥을 만들 줄 알면은 굉장히 그 여자친구한테 어필할 수 있게 있는 거겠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소풍 가거나 이제 그럴 때 이제 한국 여자들 같은 경우는 뭐 김밥을 싸가지고 간다 뭐 그런 게 있는 것처럼 남자가 초밥을 만들면은 뭔가 어이 되게 어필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. 백인 애들이 굉장히 그 초밥을 좋아하기 때문에, 백인 여자들. 그리고 또 초밥은 사실 이제 뭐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은 남자들이 만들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여자들은 손 온도 자체가 높기 때문에 생선이 금방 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이 어, 차가운 물에 손을 담가가면서 초밥을 만드는 게 그 이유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나중에 초밥 만드는 게 어려운 건 아닐 것 같아요. 그냥 생선만 있고 밥만 있으면 되니까요. 예. 그리고 가정적인 남자. 그러니까 어, 외국 여자들 중에서 이제 그 동양 남자를 좋아하는 부류가 한 부류가 있다면 이제 traditional. 그게 무슨 뜻이냐면 좀 전통적인 가정적인 남자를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요즘은 이제 세계화가 되다 보니까는 어, 외국에서 태어난 동양 사람들도 많잖아요. 근데 그 사람들은 이제 westernize라고 된 거죠. 그러니까 서구화된 사람들이고 traditional은 그러니까 한국에 그러니까 한, 동양에서 태어고, 태어나고 자란 그런 사고방식을 가진 남자들을 뜻하는데 그걸 traditional guys라고 하는데, 이런 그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, 가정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런 남자들을 좋아하는 어, 백인 여자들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항상 물어봐요. 너 do you like traditional guys or westernized guys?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이 신기하게도 traditional guys를 좋아하더라고요. 물론 유교적인 사고방식은 시- 절대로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. 예, 유교적인 거하고 traditional하고는 굉장히 틀립니다. 유교적인 사고방, 그러니까 어, 외국 여자 사귀려면은 유교적인 사고방식 절대로 버리셔야 됩니다. 예, 그것만 꼭 알아두시고요. 그리고 동양 남자가 이제 그 일단 뭐 신체적으로 불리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역시 키 그거겠죠. 근데 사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키는 별로 보지 않습니다. 대신에 이 등치하고 체격을 봐요. 예, 체격. 그래서 제가 전에도 운동을 많이 해서 등치를 좀 키우라고 했는데 그 중에서도 두 군데를 꼭 명심하셔야 돼요. 어, 일단은 첫 번째는 할배근입니다. 할배근. 어. 이소룡이 왜 유명한지 아세요? 이소룡은 물론 여러 이유 때문에 유명하지만은 이소룡은 특히 그 할배근이 굉장히 그 유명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날개라, 날개라고 하죠. 사실은 동양 사람들이 그 근육 중에서 굉장히 힘, 키우기 힘든 부위가 이 할배근인데요. 이소룡 영화에서 보면 어떤 영화인지 모르겠는데 한 장면에서 이 이 층 발코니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날개를 펴는 이렇게 장면이 나오는데 굉장히 그 유명한 장면이에요. 유명한 장면인데 어, 세계적인 보디빌더 영국 출신의 도리안 예이츠라는 보디빌더가 있습니다. 그분이 이소룡 보고 뭐라고 했냐면 정말 동양인 치고는 할배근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했어요. 그 정도로 어, 이소룡도 할배근 키우는 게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. 왜 할배근을 키웠을까요? 왜냐하면은 이 할배근을 키우면은 펀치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
이게 펀치하는데 굉장히 힘이 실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소룡이 다른 근육은 이렇게 잔 근육을 많이 키우는데도 할배근만큼은 굉장히 크게 키우려고 노력을 한 거예요. 그리고 또, 어, 할배근을 키우면 굉장히 등이 넓어집니다. 등이 넓어지기 때문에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커 보이는 장점이 있는 거죠. 예, 할배근 운동을 하려면 어디를 해야 되느냐? 철봉 운동, 그게 최고입니다. 그래서 삼 세트씩 열다섯 번 뭐 그 이상, 어, 할배근에 많은 투자를 하시고요. 그리고 뭐 이거는 뭐 동서양 뭐 다 포함되는 거지만은 역시 그 허벅지, 예, 스쿼트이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실 헬스장 가면은 이제 헬스장에서 운동을 할 때, 어, 많은 사람들이 사실 이두하고 가슴 운동을 많이 하는데 사실 남자는 다리거든요. 예, 특히 동양 남자들이 그런 불리함이 있잖아요. 밑-, 밑에 거기가 작다 그런 느낌, 어, 얘기가 많은데 그거를 상쇄하고도 남을 수 있는 유일한 운동이 역시 그 허벅지. 예, 남자는 허벅지입니다. 두말하지 않겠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어, 여러분 그 동양 남자들이 또 이제 그 부족한 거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은 좀 안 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수염이겠죠. 저, 저, 저도 이제 수염을 이렇게 많이 나는 편 아니에요. 자, 근데 의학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의학이라기보다는 그냥 바-, 연구예요, 연구. 얼마 전에 그 강수일 선수이시죠. 예, 강수일 선수가 그 수염 발모제를 발랐다가 대표팀에 탈락을 했잖아요. 그 발모제가 뭐냐면 남대문 시장 가면 있습니다. 남대문 시장 가면은 일제 발모제입니다. 미크로겐이라는 발모제인데요. 미크로겐. 예. 그게 이 원하는 부위에다가 매일같이 발라줍니다. 발라줍니다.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면은 이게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. 예. 그런데 효과가 있는 사람들은 이미 모공이 있는 사람들이 발라줘야지 효과가 있는 겁니다. 만약에 자기가 딱 봤을 때 모공조차도 없다 그러면은 발라도 아무 소용이 없을 거예요. 그런데, 어, 모공이 좀 있는데 좀 솜털같이 나는 사람들은 이거를 꾸준히 발라주면은 분명히 굵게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. 어. 그래서 혹시라도 뭐 자기가 뭐 이제 수염이 좀 덜, 더 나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남대문 시장에서, 어, 미크로겐이라는 연고를 사세요. 물론 남대문 시장에서 파는 거는 일본에서 이제 수입품이기 때문에 비싸요. 그래서 일본에 가셔서 친구한테 부탁하거나 직접 가셔서 미크로겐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일본에서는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더 싼 값에. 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우리나라에서 만나는 외국 여자들은, 어, 다들 이제 그 거의 학생이에요. 어, 학생이거나 뭐 이제 졸업하자마자 이제 세계 이제 경험을 하고 싶어서 한국을 찾아오는 친구들 많은데, 사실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이 한국에 오는 외국 애들은 대부분이 예, 학자금 대출을 갚아야 됩니다. 예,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주 쉽게 그 대출을 이제 학교를 다니려면 이제 대출을 받는데 그거를 이제 몇 년에 걸쳐서 갚아 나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학생들이 대출을 받는 거에서 굉장히 자유로운 편이에요. 그래서 이제 몇 년에 걸쳐서 이제 어, 갚아 나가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돈 벌기 위해서 이제 한국에 오는 이유가 굉장히 많아요. 어떻게 보면 솔직히 생각하면은 어, 그렇게 질이 좋은, 그러니까 어, 질이 좋은 여자를 만나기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니죠. 음. 만약에 본인이 어, 서른 살 이하면은 워크앤트래블을 추천해 드릴게요. 워크앤트래블은 뭐냐면은 이제 일을 그쪽에서 뭐 허드렛 일 같은 걸 하면서 어, 시간이 나면은 이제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제도예요. 이제 많이들 이제 이용하시죠. 그러니까 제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이 뭐 전, 선, 전설이라고 하면 뭐한데 어, 스물다섯 살부터 서른 살 때까지 오 년 동안 매년 한 개 국가를 바꾸면서 워크앤트래블을 했대요. 그래서 오 년, 오 개, 오 년 동안 오 개 국가를 다닌 거죠. 어, 그런 경험도 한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외국 여자를 정말 만나고 싶으시면 진짜 그 해당 국가, 그 음, 더 넓은 세상을 보고 보기 위해서 워크앤트래블 신청해도 아주 제가 봤을 때 인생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어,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또 이제 외국 여자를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어, 외국에 살고 싶다. 어, 이 한국의 교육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어, 자기 자식한테는 이제 외국의 어떤 그 교육 시스템을 배우게 하고 싶다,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어, 사실 뭐 동양 사람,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, 어, 사람이 외국에서 이제 뿌리 내리고 성공하기는 쉽지는 않아요. 그런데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그러니까 기술을 배우세요. 예. 예, 문과 쪽보다는 이과가 유리하고요. 이과 쪽보다는 또 이제 기술 배운 사람이 굉장히 유리합니다. 그래서 기술 배웠다고 해서 그게 어떤 쓰리디나 그런 단어, 그런 이제 인식은 이제 많이 사라졌잖아요. 근데 그 기술 배우면서 이제 동시에 영어도 잘할 줄 아- 아시면은 어, 충분히 외국에서 성공하시면서 고액 연봉 받으면서 어, 어, 사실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이상으로 어, 몇 가지 아이디어를 말씀드렸고요. 또 어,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서로 공유하는 차원에서 어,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